시장 송영길 후보, 예, 어, 서울 대개조 삼 대 프로젝트 공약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하신 분들, 어, 김의겸 공보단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먼저 후보가 직접, 어, 공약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언론인 여러분. 저는 어, 서울시장 후보 송영길입니다. 서울 대개조 삼 대 프로젝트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저 송영길이 제자리 걸음에 머물러 있는 서울을 패션과 물류, 최첨단 사 차 산업혁명의 아이씨티 기술을 주축으로 대개조의 과정을 통해 아시아를 넘어 뉴욕, 런던, 파리와 경쟁하는 아, 국제도시의 반열에 서울을 당당하게 올려놓겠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서울의 부동산 문제는 더 심각해졌고 피부로 느끼는 시민들의 삶의 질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창의력 빈곤, 빈곤과 아이디어 고갈에 빠진 사선 시장으로는 서울시에 당면한 문제들의 해결을 도저히 기대할 수 없습니다. 시민들의 자존감과 마음의 상처만 깊어질 뿐입니다. 저 송영길은 준비되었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저는 문제를 해결할 능력과 남다른 추진력을 가졌다고 자부합니다. 초선 서울시장 후보로서 새로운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새로운 접근 방식과 치밀한 실행으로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내겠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이제 서울시는 미래를 향해, 세계를 향해 담대한 도전을 시작할 때입니다. 동대문 일대의 패션 허브 대개조, 에스에이치 인재단지 지하물류 허브 대개조, 기가시티 기반 스마트 브레인 서울 대개조를 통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서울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먼저 동대문 일대를 세계적인 패션 허브로 대개조하겠습니다. 여기 우리 김의겸 의원이 가지고 있는 저게 그림인데요. 오세훈 후보가 제일 자랑하는 게 디디피 아닙니까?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라고 하는데, 오세훈 시장이 시장만 하고 관심을 갖지 않았던 동대문 일대를 재구조하여 패션 산업을 국제적 경쟁력을 갖춘 서울의 대표 산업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의류 종사원이 십오만 명, 연 매출 십오조 규모의 동대문 패션 산업을 종사자 삼십만 명과 매출 규모의 오십조 규모로 발전시켜내서 세계적 패션 허브를 만들겠습니다. 주변 상인은 물론 지역과 전혀 어울리지 않고 외딴 섬처럼 떠 있습니다. 이 떠 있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디디피를 패션 산업을 위한 교육, 컨벤션 공간으로 거듭나게 하고 여야 설득과 중앙정부의 협력을 통해 패션산업진흥법 입법도 추진하겠습니다.
지어진 지 오십 년 이상이 된 청평화시장, 동평화시장 등 상가 일대는 첨단 패션산업 건물로, 어, 재개발하겠습니다. 동대문 일대 약 십만 평 규모의 이천이십육 년까지 국공유지를 대상으로 일 단계 사업을 완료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민간부지를 대상으로 이 단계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지하공간 삼만 평 규모로 최첨단 물류시설과 자율자동차, 로봇 등을 갖춘 스마트 물류센터를 만들어 도심 물류의 핵심 플랫폼 기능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에스에이치, 즉 서울주택공사 임대단지 오십사 개 중 노후화된 이십오 개 단지 지하를 물류허브로 대개조하겠습니다. 에스에이치가 소유하고 있는 임대단지 오십사 개 중 이십오 개 단지 지하 공간을 도시민 소규모 물류센터, micro fulfillment center 기능을 통한 도심 지하 물류허브로 조성하겠습니다. 서울시 이십오 개 구별로 최소 일 개의 지하 물류허브가 만들어지면 도심으로 집중되는 물류로 인해 발생되고 있는 교통체증, 미세먼지, 탄소 배출, 근로환경 악화 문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공임대주택 입주민에게는 물류허브 일자리를 제공하여 직주일치, 즉 직장과 주거가 일치되는 공간에서 거주하며 돈을 버는 임대단지가 될 것입니다. 국내 대형 물류기업들도 초고속 배송을 위한 라스트 마일 서비스가 확산되면서 도심 소규모 물류센터를 구축해 물품 보관, 포장, 배송, 교환, 환불까지 모든 물류 과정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스위스, 독일, 벨기에, 일본 등 해외에서도 지하 물류 터널을 통한 아, 도심 근접 물류센터에 관심을 갖고 투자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중요한 게 서울 기가시티 기반 스마트 브레인 서울을 대개조하겠습니다. 서울 전역에 유무선 기가비트 통신망이 구축된 기가시티 서울을 조성하여 메타버스, 지능형 사물 인터넷, 디지털 트윈, 공공혁신 서비스가 구현되는 세계 최초 미래형 도시 스마트 브레인 서울을 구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유무선 백 퍼센트 기가급 통신망, 무선은 기가고 유선은 현재 한 일 기가쯤 되는데 십 기가까지 용량을, 용량을 높이겠다는 것입니다. 아, 구축하여 기업과 시민 누구나 첨단 인프라를 통해 새로운 생산활동과 효율적 메타버스 이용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메타버스 해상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 거는 구십 퍼센트 이상, 어, 이걸 품질을 향상시키게 될 것입니다. 서울시와 산하기관이 먼저 첨단 인프라를 통해 일 플러스 사 메타버스 근무 하루, 실제 근무 하루, 메타버스 근무제를 시작해서 삼 플러스 이 근무제까지 확대 정착하고 공공기관과 일반 기업까지 삼 플러스 이 근무제가 확산될 수 있도록 정책 자금 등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메타버스 근무제가 제대로 정착될 경우 개인과 기업의 부동산 수요 감소는 물론 교통량과 탄소 배출 감소로 이어져 부동산 문제와 교통 문제, 환경 문제까지 해소하는 일타 삼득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기가비트 통신망 구축과 병행해서 일억 개 이상의 사물 인터넷을 주요, 주요 사회 간접자본 및 도시건물 시설 생활 환경에 설치하여 초거대 도시 데이터를 수집하고 지능하게, 아, 이게 좀 저쪽에 있네요. 수집하고 지능화하겠습니다. 지능화된 정보는 민간에 공개되는 동시에 디지, 디지털 트윈 기반 지능형 도시 플랫폼을 활용하여 도시의 주요 상황 변화를 탐지 예측해내고 효율적인 행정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디지털 트윈과 데이터 센서망을 통해 구현되는 서울 안전 그물망 체계는 시민이 마시는 물, 시민이 숨쉬는 공기, 시민이 생활하는 환경 등 시민 생활과 밀접한 곳부터 우선적으로 안전체제가 확립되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특히 기가시티 완성으로 얻어지는 혁신 성과를 시민 모두가 누리고 공유하도록 미래형 공공혁신 서비스를 적극 발굴하여 파리 십오 분 도시, 멜버른 이십 분 도시를 뛰어넘는 세계 최고의 서울 디지털 삼 분 도시를 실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서울은 아시아의 중심 도시를 넘어 세계 최초의 미래형 도시로 세계적 도시를 선도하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서울 대개조 삼 대 프로젝트를 통해 서울의 전통과 가치가 계승되면서 사 차 산업혁명 최첨단 기술이 접목되어 누구나 안전하고 건강한 서울, 미래를 대비하고 선도해 나가는 서울로 한 단계 도약할 것입니다. 저 송영길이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구체적 성과를 보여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